이번 시간에는 식물이 활용 목적에 따라 어떻게 분류되는지 알아봅시다. 생활 속에서 우리는 다양한 식물을 만나죠. 그 중에서도 어떤 식물은 우리 생활 속에서 여러 가지 목적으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생활 속 식물들을 활용 목적에 따라 분류해 보아요. 식물은 먹을거리를 제공하거나 마음의 안정을 주기도 해요. 그리고 공기를 정화하는 것처럼 쾌적한 환경을 만들거나 상품의 재료나 원료가 되기도 해요. 이렇게 우리 생활 속에서 활용성이 높거나 경제성이 높아 기르게 된 식물을 작물이라고 해요. 주요 식량으로 활용되는 식물을 식용작물이라고 해요. 대표적으로 쌀, 감자, 옥수수, 콩 등이 있어요. 부식이나 간식으로 이용되거나 장식을 위해 기르는 작물을 원예 작물이라고 해요. 사과나무처럼 열매를 얻기 위해 가꾸는 나무인 과수, 잎과 줄기, 열매, 뿌리 등을 먹는 채소, 꽃이나 잎, 줄기를 감상하기 위해 가꾸는 화초가 원예 작물에 해당해요. 식용작물과 원예 작물 외에도 식물은 다양하게 이용되는데요. 그 밖의 활용에 따라 분류되는 작물의 종류를 살펴보아요. 사료작물은 옥수수와 같이 가축에게 먹이기 위해 재배되는 작물이에요. 공예작물은 목화꽃이 옷 생산에 쓰이는 것처럼 각종 공업의 원료로 쓰이는 작물이에요. 약용작물은 인삼의 성분을 약으로 만드는 것과 같이 병을 고치거나 고통을 덜기 위해 재배되는 작물이에요. 녹비작물은 클로버, 옥수수 등의 식물을 일정 기간 자라게 한 후 직접 갈아엎어 비료로 사용하는 작물이에요.
옥수수는 줄기부터 이삭까지 모든 부위가 다양하게 쓰이고 있어요. 옥수수의 이삭은 아이스크림의 재료로 사용되고 있어요. 옥수수의 줄기는 바이오가스로 만들 수 있어요. 옥수수 수염은 차나 음료수의 재료가 돼요. 이처럼 한 종류의 식물이 여러 방법으로 이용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세요. 이번 시간에는 식물이 활용 목적에 따라 어떻게 분류되는지 알아보았습니다.